쿵짝쿵짝쿵짝쿵짝. 오케이, PC 빌딩 시뮬레이터. 자, 가봅시다. 컴마 사장님 대리 채용하기. 이제 컴마 사장님이 이제 처음 이제 회사를 열었을 때 딱 그거지. 오, 뭐야, 1인칭 시점 게임이었네? 와, 소리 굉장히 신나요. <laughs> 얘야, PC 상점을 인수해줘서 고맙다. 가게 사정이 여의치 않아 면목이 없구나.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아 은행 계좌에 돈이 없다. 지금 벌써 시작부터 마이너스 15달러로 시작하네. 뭐야, <laughs> 기름값이 없어서 15달러 빌렸다.
The fuck?
이런 사장이 실제로 존재한단 말이야? 아, 진짜 컴마 사장님 고생 많이 하셨네. 저 좀 도와주세요. 요즘 컴퓨터가 평소보다 느려요. 아무래도 클릭하면 안 되는 걸 클릭했나 싶어요. 바이러스일까요? 이거야? 내가 뭐 봐주는 건가 이거를? 이게 작업대구나 여기가. 오케이, 이거 노래가 껐어요.
음악이 너무 흥한.
너무 쌉 구려요. 무슨 스타리그 진행되는 줄 알았어요. 2019 저거 저거 게임네. 이번 작업에서 바이러스 검사를 실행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단 뭔진 모르지만 일단 다 꼽아요. 전원 딱 넣어주고 USB 드라이브를 PC 뒷면에 삽입하여 바이러스 검사를 소지품 아까 여기서 고르지 않았나? 아, 오케이. 됐다. 바이러스 검사기. 진짜 있네? 감염된 파일 332개. 야, 도대체 뭘 다운받았길래 바이러스 이렇게 많이 받았어 도대체. 그만 좀 보라니까. 그거 참. 복도에 놓기. 와, 야 잠깐만. 백신 한번 돌렸는데 지금 돈 받는다고? 노동력 10만원? 와! <laughs> 진짜? 아이 사장님 돈 벌기 괜찮은데? 짭짤한데? 너무 쉽게 버는 거 아니야? 이거 나도 할 줄 아는데 나도 이렇게 노동력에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어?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퇴근? 퇴근이었네. 퇴근하기. 팀의 시뻘겋게 화끈한 수리점. 회사 지분의 25% 소유시만 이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진 컴마왕은 아니구나. 자, 메일 또 왔네요. 오, 벌써 많아 이 돈들. <laughs> 노동력이 많네. 파일을 백업할 공간이 더 필요한데 500기가 좀 설치해 주시겠어요? 어디 보자. 저장 장치에서 있다. 자, 오늘 출근합시다. 이거 오늘 어제 시킨 거구나. 그래픽카드 교체부터 하자. 그래픽카드 교체하려면 일단 다 뜯어내야지. 열면 되겠지? 그래픽카드 제거 하려면 요걸 먼저 제거를 쓱. 어? 판매할 수 있어 중고 이거를? 오. 자, 970 XL 달아줬다 내가 좋은 걸로. 그리고 무상으로 우리 컴마왕은 게임도 깔아줍니다. 못 깔아줄까? 게임이 없네. 왜냐면 그거 불법이기 때문이죠. <laughs> 이거는 불법이고요. 노래나 들어라. 됐어. 컴퓨터 공간 확보. 이거 메모리를 추가하려면 여기 밑에 있는 이걸 제거해야 되지 않나? 컴퓨터 나름 조금 알고 조금 알아요. 조금. 여기 있다. 이거 열고. 여기 컴퓨터 아예 모르는 사람 있긴 못하겠다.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거든요. 어느 정도는 알아서. 잠깐만, 이대로 닫으면 안 되지. 저거 밑에 안 했는데. 아이 귀찮아. 컴마왕인데 하셔야죠. 아, 그치. 케이블 연결 안 했다고요? 아, 그 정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어떻게 하죠? 아이씨. 유튜브 검색하면 다 나와요. 하드 교체하는 법. 저한테 하지 말고 좀 하세요. 알아서. 어떻게 하는 건데요? 케이블? 이런 거 하면 되나? 우와. 잘 켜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먼지 제거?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어우, 내 컴퓨터도 이럴 것 같은데. 지워진다. 압축공기라는 걸로 하는 거구나. 원래 컴퓨터 청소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욕조에 물 받아놓고 이제 거기에 샴푸 몇 번 찍찍 뿌린 다음에 휘휘 저어서 거품 내면은 거기 컴퓨터 퐁당 담갔다가 한 30분 있다가 샤워기로 <laughs> 슥슥 하면은 깨끗한데. 자, 먼지 제거했다. 했지? 이게 뭐야? 실행 가능 각? 그래서 돈 많거든요 이제? 좋다. 이거 PC를 켜면 책상에 케이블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와, PC베이 중고 부품을 저렴한 가격에. <laughs> 여러분들 컴마왕은 100% 정품 신품만 사용합니다. PC가 뜨거워요. 전 잘 모르겠지만 제 컴퓨터가 이상한 것 같아요. 예. 먼지가 구멍을 다 막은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일 싼 걸로 해주세요. 쿨러 교체, 먼지 제거. 그럼 사야 되는 게 쿨러랑 램인데, 그 램 다 갖고 램부터 교체해줘야지. 근데 램 꼽는 거 진짜 쉬운데 그냥 열어가지고. 어? 뭐야, 왜 안 돼? 램을 빼자. 다행이다, 맞게 샀네. 램은 진짜 쉬워요. 램은 그냥 사가지고 그냥 이렇게 끼우면 돼요. 그럼 빨라져요 컴퓨터가. 이렇게 하면은 끝! 간단. 어우 더러워. 쿨러 제거. 나도 옛날에 한번 뜯어봤는데 CPU 바꿀 때 한번 이걸 뽑아야 되나? 아, 저 케이블을 뜯어야 되는구나. 이거 다 해봤어 옛날에. 오케이. 어? 까먹기 일수라고? 뭐야? 내가 뭘 까먹었지? 뭘 알겠어? 쿨러도 못 바꾸는 사람이 이거 해준다고 뭐 저거 안 발랐다고 뭐 알겠어? 몰라. 자, 다 됐다. 좋았어. 이건 바이러스 제거해달라는 거지? 백신 한 번만 돌리면 되는 건데. 아 잠깐만, 이거 할 필요 없잖아. 아 바보야, 이거 할 필요 없잖아. 아 바이러스 제거하는데 이걸 왜 뜯어? 6개월 전에 컴퓨터를 샀는데 뭘 하려고만 하면 과열되더군요. CPU 쿨러 아래를 봤더니 써멀 페이스트가 없지 뭡니까? 거기 무슨 구멍가게입니까? 무료로 수리해주시고 이번엔 돌려보내준 테스트 좀 하시죠. 그만 이만 줄입니다. 내가 왜? 내가 한 게 아니네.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에요. 6개월 전이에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공짜로 해달래요. 이거 메일 어떻게 지워? 지우고 싶은데 메일? 스팸 메일. 아 귀찮네. 이거 해줘야 돼 이거? 해줘야죠. 컴마왕은 2년 무상 AS니까요. 그죠? 이거 굳이 안 열고 바를 수 있지 않나? 이 상태로 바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발라진다. 아, 이런 진상도 잘 상대해줘야지 큰 회사 될 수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있는 놈들이 더 한다니까. 의사면 뭐해? 어? 다 공짜로 해달라는데 그거. 그 돈 많이 벌면 컴퓨터 하나 새로 사시든가 나한테 그냥. 아마 이 사람일 거야. 아마 이 사람 공짜 좋아해서 지금 머리 벗겨진 거 봐. 돈 좀 그 수고비 택배비도 있는데 그것도 안 내겠다고 그냥 공짜로 해달라는 게 말이 돼? 배경도 바꿔버릴까 진짜? 아우 짱나네. 바탕화면 선택. 아우 좋다. 훨씬 보기 좋다. 아유, 아까 시작할 때 마이너스 15달러 시작했는데 왜 돈이 안 벌리지? 나 계속 출근 매일매일 하는데 하루도 안 빠지고. 메인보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다 떼야 되는 거? 설마 다 떼야 되어 있는 거? 빨간 거 이거? 다 빼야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됐다. 이제 제거됐다. 아유, 이거 아니. 아까 분명 처음 시작할 때 나 돈 되게 많이 받는다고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다. 왜 뭔가 이상한데? 삼촌이다. 조카야, 햇살이 눈부신 스페인에서 안부 메일을 보낸다. 미친 기름값도 없다는 사람이 스페인 가 있네? 지금은 해변에서 서핑을 즐기던 중이었다. 파도 서핑이 아니라 인터넷 서핑이지. <laughs> 너희 봉글 별점이 시궁창에 떨어졌더구나. 도대체 뭐라고 있는 거냐? 아, 삼촌 써멀도 안 발랐잖아. 돈을 벌 수가 없어. 돈을 버는 족족 다 써버리잖아. 전에 저희 이사 오기 전에 집 옆에 있는 컴퓨터집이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이 되게 항상 약간 감정이 없는 사람 같았거든요. 되게 무슨 말을 해도 웃지를 않고 약간 영혼이 없는 사람 같았어. 근데 계속 매일매일 이런 일만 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계속 이러고 <laughs> 돈은 안 벌리면은 와, 나가서도 씨발 영혼이 빠져나가겠다. 고객 리뷰는 아주 변덕스럽고 사람들은 늘 원하는 것을 명확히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메일에서 고객이 원하는 것을 주의 깊게 확인하세요. 원래 그냥 목표는 램을 16기가까지인데 여기 있다. 만약 가능하다면 플라스틱 검은색 케이블 설치해줬으면 좋겠어요. 최우선적으로 처리할 수 있나요? 그러네. 얘 지금 케이블이 다 흰색이네, 안에가. 딸까? 원래대로 이게 끝인데 뽑아. 되네요 이제. SD까지 연결하면 자, 넣으면은 얘가 원하는 것까지 해줬어요. 돈은 더 주지 않네. 별점이 더 오른 것 같아. 여기 있다. 별점이 올랐어요. 지금 반 정도 더 올랐다. 별 2개 다 돼가네. 건망 사장님의 뒤를 이어간다. 고쳐주시겠어요? 수고요 빠바. 싸가지가. 그래픽카드 업데이트. 지금 그래픽카드가 이거네요. 이럴 때는 여기 있는 애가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하려잖아요. 이걸 빼서 쟤한테 주자. 이걸 끼워주고 거기 있는 걸 쟤한테 끼워주고. 됐다. 이제 이걸로 <laughs> 됐어. 그리고 청소 좀 해주자. 누군가 이게 구려가지고 바꾸기로 원했는데 누군가 이걸 원하고 있었네. 아, 됐다 됐다 됐다. 휴, 돈 아꼈다. 사용하신 부품이 너무 별로였습니다. 아마 중고 써서 그런가 봐요. 중고 쓴 거 들켰나 보다. 야, 이거 해도 끝이 없네 이거. 근데 <laughs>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되잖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게임. 아, 힘들어.